약 없이 꿀잠 가능. 시니어의 잠을 삼십 분 일찍 부르는 천연 수면 호르몬의 비밀. 혹시 잠자리에 누워도 한참을 뒤척이며 밤을 새우시나요? 시니어에게 불면증은 심각한 고통을 줍니다. 수면제에 의존하기 시작하면 습관성이 되기 쉽고 부작용 또한 무시할 수 없습니다. 핵심은 자연적으로 수면 호르몬, 멜라토닌을 보충하는 것입니다. 하지만 멜라토닌은 약이 아니라 특정 과일의 식물성 형태로 가장 풍부하게 들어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? 이 과일 주스 한 잔이 뇌의 수면 수용체를 깨워 잠이 오는 시간을 삼십 분 이상 단축시킵니다. 이것만 자기 한 시간 전 꾸준히 드시면 약 없이도 깊고 편안한 숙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. 궁금하다면 구독하시고 화면을 두 번 눌러주세요. 바로 공개됩니다.